저는 오늘 층간소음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이게 진짜 사람이 진짜 최고의 스트레스가 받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집인데, 내 집인데 내 집에서 계속 소음이 들린다. 이거는 평안한 공간이잖아요. 내 집이라고 하면 이게 제일 최악의 공간으로 변하는 거지. 이건 정말 미치고 팔짝 뛰고 그냥 미쳐버리는 것 같아요. 저는 오늘 겪었는데 이게 오늘 하루 겪었는데도 너무 짜증나고 너무 스트레스 받고 이거 진짜 집을 일단 저희 집은 30년 된 아파트예요. 30년 된 아파트라서 안방에 큰 창문이 있는데 그 큰 창문이랑 벽이랑 사이로 바람이 송글송글 들어와서 저는 보일러를 틀고 거실에서 자는 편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거실에서 자고 있었어요. 자고 있었는데 6시 정도에 사람 말소리가 계속 들리는 거야. 그러니까 이렇게 참다 참다 이렇게 잤어요. 참다 참다 잤는데 7시 반까지 계속 울리면서 말소리가 계속 들리고 쾅쾅대는 소리도 계속 들리는 거예요. 그래서 문을 확 열었죠. 그리고 새벽 배송 된 거 확인도 할 겸 앞에 뭔 지랄지랄을 하고 있는지 해서 착 열었는데 그냥 문을 활짝 열어놓고 중장년층의 남녀분들이 거기 오셔서 막 갑자기 벽지를 한번 이렇게 딱 뜯고 세탁기를 갑자기 빼고 새벽 6시, 7시에 미치겠는 거예요. 이게 피곤해서 좀 더 자려고 했는데 그 소리가 계속 들리니까 이게 너무너무 그냥 짜증이 나는 거야. 제가 한 10시, 11시면 말도 안 해. 근데 8시도 안 되고 무슨 6시, 7시부터 일단 로켓 배송 온 거, 새벽 배송 온 거 이렇게 정리하고 일단 문을 탁 닫았어요. 기다렸는데 계속 그러는 거야. 8시 넘도록. 그래서 양치질도 하고 뭐도 하고 뭐도 하면서 보내다가 조금 누워있고 핸드폰도 하고서 이렇게 시간을 보내다가 계속 들려서 이거 문 좀 닫고 하시라고, 이렇게 잠을 못 잔다고 문 좀 닫고 하시라고 이렇게 말을 했는데 알겠어요 이러고 그냥 안 닫고 나중에 <laughs> 또 고리가 있잖아요. 옛날 집은 이렇게 쇠고리로 문을 이렇게 닫은 척만 하고 또 이렇게 틈이 나오게 틈으로 다 이렇게 소리가 새잖아요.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까지 그렇게 뭐 하시고 있어서 저는 밥을 얼른 해먹고 안방에서 있는 중입니다. <laughs> 아, 또 이럴 때는 알바가 늦게 해. 골치가 아파. 이럴 때는 또 알바가 제가 그러니까 17시부터 00시까지 또 지금 한참 남았어. 미쳐버려. 그래서 네, 계속 소음이 들리는 상태고요. 안방에 있으니까 조금 덜 들리긴 해요. 그래서 제가 유튜브에 쳐봤어요. 층간소음 그냥 쳐봤는데 내가 진짜 완전 몰랐는데 이게 뭔 고통인지 진짜 알겠더라고요. 저는 층간소음도 아니고 옆층 소음? 옆에가 어떤 할머니가 살았어요. 교회 다니는 할머니. 그래서 되게 좋으시고 뭐 나쁜 분이 절대 아니고 이러는데 나쁘게 생각하진 않아요. 얘기를 해서 알렸으면 스트레스를 덜 받겠죠. 모르고서 계속 그냥 지 알바대로 계속 뜯고 뭐 말을 계속 하니까 무슨. 그래서 너무 힘들어요. 그냥 잘 만족하면서 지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신축으로 이사를 가고 싶습니다.
아니 근데 진짜 층간소음이 저는 이렇게 짜증나는지 몰랐어요. 층간소음을 겪고 계신 분들 정말 왜 누구를 이렇게 이렇게 해치고 이러는 걸까지 진짜 심적으로는 이해를 해. 근데 진짜 누구를 이렇게 하면 안 되지만 이 심적으로 100번 이해가 되는 것 같습니다. 저희 집은 30년 된 구축 아파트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화장실로 이제 수도를 틀으면 물소리랑 이런 게 다 나요. 샤워 소리랑. 그런데도 저는 이런 거는 진짜 절대 뭐 그냥 오케이 오케이 그냥 괜찮다 이런 사람인데 이게 사람 말소리 들리고 그러니까 쿵쿵쿵 소리 들리고 이러면 조금 짜증이 많이 나긴 나는 것 같아요. 막 위에서 쿵쿵 댄다던가 빌라초 원룸촌도 진짜 심하잖아요. 그래서 막 새벽에도 술 처먹고 엄청 진짜 계속 말을 하고 이런 사람들 있어요. 제발 좀 안 하셨으면 좋겠고 그런 거 남한테 피해가 너무너무 되고 스트레스 받으니까. 그래서 그냥 모두 다 조심히 좀 살았으면 좋겠고 만약에 내가 계속 공사를 해야 돼. 그러면 인테리어 업자들은 다 엘베에 붙이잖아요. 이거 인테리어 몇백 몇 호 언제 이거 인테리어 하니까 죄송합니다. 그리고 언제까지 하는 거를 몇 시부터 몇 시까지 다 써놓으니까 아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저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무슨 6시 7시에 계속 쾅쾅대고 이러고 옆에서 소리가 울려서 저희 집까지 들어오니까 화가 나는 부분이었던 것 같습니다. 아휴, 초췌해졌어 얼굴이. 층간소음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은 빨리 신축 같은 데 가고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화이팅 하세요. 안녕.